Hi girlies, get ready with me. 오늘 저랑 화장을 하면서 약간 내가 좀 다루고 싶은 얘기가 하나 있었어. 내가 채널을 시작할 때부터 에이미 금수저? 저 정도면 금수저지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 집이 너무 잘 살아서 부모가 다 서포트 해주고 인생 쓴맛을 모르는데 인생의 쓴맛을 아는 듯하게 소셜미디어에 나와서 얘기를 한다. 뭔가 그런 느낌이 있거든? 그래서 오늘은 에이미가 진짜 금수저야? 라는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고. 자, 그리고 오늘 메이크업은 내가 결혼식 갔을 때 했었던 메이크업 룩이 문의가 진짜 많이 와서 오늘은 그 룩을 해볼게. 사실 금수저냐 아니냐에 대해서 솔직히 진짜 많이 언급이 되는데, 그 이유가 내가 봤을 땐 내가 미국에서 오래 살았고 유학생이고 몰라, 사람이 고급진가 봐. 근데 우리 친할머니, 친할아버지, 외할머니, 외할아버지가 굉장히 열심히 일을 하셔서 자수성가 하신 분들이야, 양가. 어쨌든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부터 정말 열심히 사셨기 때문에 나랑 뭐 내 동생은 정말 그 덕을 많이 봤지. 그거는 확실해. 근데 나는 내가 그렇다고 해서 인생의 쓴맛을 모르진 않아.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좀 엄격하게 키우셨어. 공부를 해라, 학원에 가라 이런 게 아니라 경제관념에 있어서 굉장히 뚜렷하셨어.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도 그렇고 양가 다. 나도 그렇고 내 동생도 그렇고 내 사촌 동생들도 다 그렇게 자라왔어. 우리는 단 한 번도 그거 있잖아, 뭐 유학생들 특징 중에 막 그냥 명품 가방 들고 다니고 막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막 용돈이 없어 걔네들 막 카드만 들고 다녀 뭐 이런 게 있잖아. 근데 거짓은 아니야. 정말 그런 친구들이 많아. 하지만 반면에 나는 그러지 않았어. 먹고 싶은 거 갖고 싶은 거 막 다 사고 다 하고 이런 적은 단 한 번도 없어, 내가 살면서. 그 대신 꼭 필요한 것들이 있잖아. 예를 들어서 공부, 뭐 학원 이런 정말 필요한 것들 외에는 지원을 안 해주셨어. 나는 중학교, 고등학교 때도 용돈을 거의 안 받았거든? 그러다 보니까 어린 나이부터 알바를 시작했어. 고1 때부터 내가 아르바이트를 시작을 했는데 우리 부모님은 반대하지 않았어. <laughs> 아니, 난 진짜 지금 생각하면 좀 어이가 없는 게 뭔지 알아? 아니, 솔직히 내 주변에 내가 유학생이잖아. 아르바이트 하는 친구가 나밖에 없었어. 심지어 고등학교 때부터 두 탕, 세 탕 뛰었었어. 안 해본 아르바이트가 없어. 나는 그때 당시에 그거를 약간 취업이라고 생각을 했나 봐. 심지어 아르바이트 이력서가 아니라 무슨 회사 지원서 같은 거 다운받아가지고 특기 영어 잘함, 원어민급 막 이렇게 적고, 내가 첫 번째로 알바했던 곳이 무한리필 고깃집이었거든? 야, 나 진짜 죽는 줄 알았어. 내가 고깃집을 두 탕을 뛰었어, 주말에는. 더 힘들었지. 왜냐면 그 주말에 다른 내 친구들은 막 친구들 놀러 가나 하는데 나는 주섬주섬 옷 갈아입고 고깃집으로 지하철 타고 가는 거야.
근데 이 유니폼 자체에서 그 고기 비린내가 너무 심하게 나는데 괜찮아. 이제 옷 갈아입고 나와가지고 이제 테이블 닦기로 먼저 시작을 해. 근데 봐봐. 내가 막내잖아. 그러니까 나를 엄청 뭘 많이 시켰어. 근데 예뻐는 해주면서 뭘 엄청 많이 시키는 거 뭔지 알지? 약간 막내야 일로 와봐 하면서. 근데 그 두 개 고깃집 중에 한 곳은 잘해주셨어. 근데 이제 다른 고깃집에서는 좀 착취를 좀 당했었던 것 같아. 왜냐면 너무 일을 많이 시키는데 돈은 너무 적게 줬거든. 어쨌든 근데 나는 그때 뭐 멋모를 떼었으니까. 근데 내가 고깃집에서 일했을 당시에 진짜 너무 불쌍했던 게 뭔지 알아? 그렇게 일을 하면 한창 이제 또 청소년기니까 막 뭐 먹고 싶을 때잖아. 손님들한테 고기가 나가는 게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야. 테이블 치워야 되면 막 가가지고 막 테이블 치우다가 불판에 고기가 남아있으면은 쓱 눈치 보다가 <laughs> 테이블마다 고기가 남겨져 있으면 그거 다 먹었어. <laughs> 너무 불쌍해. 너무 배가 고프니까. <laughs> 그리고 막 이렇게 고기를 잘라주잖아. 그러면 속으로 아, 좀 남겼으면 좋겠다. <laughs> 못 먹은 사람. 근데 그렇게 알바를 하면서 좀 너무 힘든 거야. 왜냐면 맨날 고기 쩐내 나고 머리랑 몸에서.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다음 아르바이트를 찾아봤지. 근데 나는 항상 어려운 데를 선택을 했었던 것 같아. 레스토랑을 해보고 싶은 거야. 막 멋있어 보이는 거야. 막 인이어 같은 거 꽂고. 그래가지고 내가 코엑스몰에 면접을 보러 갔어. 거기서 나한테 딱 그랬어. 근데 나이가 너무 어리신데요? 그러는 거야. 그래서 네, 맞습니다. 저는 나이는 비록 어리지만 다양한 아르바이트 경험과 함께 영어를 굉장히 유창하게 잘해서 외국인 손님들을 응대를 잘할 자신이 있고요. 그리고 정말 손이 빨라서 일을 굉장히 잘합니다. 설거지도 굉장히 <laughs> 잘합니다. 이런 거야. 그분이 오, 되게 어른스러우시네요. 그러면은 언제부터 일하실 수 있으세요? 그런 거야. 그래서 거기서 일을 하게 됐어. 근데 정말 최악이었어, 거기가. 일단 모든 레스토랑에서 일하시는 분들 너무 존경해. 왜냐면 그 인이어 있지. 이거 진짜 아파. 이게 하루 종일 꽂고 있잖아. 여기가 헐어. 그리고 더군다나 거기서 약간 나이 텃세라 그래야 되나? 그러니까 내가 막내잖아. 그러니까 계속 나를 시키는 거야. 트레이닝을 해야 된다는 명분 하에 뭐만 하면은 이 인이어로 나는 그게 아직도 싫어. 막내야, 막내야 여기로 와. 막내야 여기로 와. 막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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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내야. 계속 하루 종일 그냥 막내야, 막내야. 그리고 나는 테이블 닦고 있는데 막내야. 그래서 네, 그러면 저기 주방에 가서 뭘 좀 하래. 그러면 아, 저 근데 이거 닦고 있어서 금방 갈게요. 그래서 몇 분 있다가 주방으로 가고 있는데 막내야 <laughs> 여기 음료수 쏟았다. 저기 <laughs> 걸레 좀 가지고 와. 그래서 네? 그럼 나 막 세 가지를 동시에 해야 되는 거야. 근데 그때 또 심지어 이제 내가 주문을 받고 있는데 막내야 여기 뭐 쏟았다. 이번 테이블로 와. 그래. 그러면 내가 대답을 못 하잖아. 왜냐면 주문을 받고 있는 상태잖아. 그러면 계속 막내야 막내야. <laughs> Oh my God. 근데 내가 거기서 제일 힘들고 억울했던 점이 뭔지 알아? 막내야가 아니야. 거기서 이제 점심시간이 되잖아. 점심으로 피자를 한 판을 구워줘, 직원들한테. 근데 그걸 신발장에서 먹는 거야. 직원 공간인데 직원 공간이라고 할 수가 없어. 그냥 신발장이라고 할 수밖에 없어. 그냥 이만해. 이만한 의자에 스툴 같은 데에다가 피자를 이렇게 주는 거야. 솔직히 인간적으로 로테이션으로 먹는 것까지 이해를 해. 근데 거의 점심시간 끝날 때쯤에 이제 들어가서 막내야 이제 와서 먹어 하고 들어가잖아. <laughs> 피자가 딱 한 조각 남아있어. 다 굳었어. 이게 피자인지 돌인지 모를 정도로, 과자인지 모를 정도로 굳어있어. 근데 어떻게 딱 한 조각을 남기냐? 그러니까 한 조각씩 먹은 게 아니라 이렇게 큰 피자에서 그냥 자기네들 그냥 두 조각씩 먹고 혹은 세 조각씩 먹고 나는 한 조각 남긴 거야. 근데 정말 너무 슬펐던 게 이렇게 그 한 조각을 먹는데 바로 앞에 신발이 보여. 근데 그 신발의 주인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laughs> 뭐 이게 양말 썩은 내가 나는 거야. 그 사람의 신발 때문에 그 신발장 안에는 항상 파리가 있었어. 너무 충격적이었던 게 뭐냐면 어느 날과 같이 문을 열었는데 피자가 한 조각 남아있는데 위에 파리가 앉아있는 거야. <laughs> 아니 뭐 어쩌겠어. 치우고 먹었지. 근데 먹고 있는데 인이어로 막내야 나와서 2번 무슨 3번 테이블 치워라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뭐 한 조각이니까 뭐 얼마나 많이 먹겠냐 이거야 뭐야. 그러니까 물론 한 조각 먹은 사람도 있고 두 조각 먹은 사람도 있겠지. 근데 매번 한 조각이 남는다는 건 조금 그렇잖아. 근데 내가 너무 힘든 거야. 거기서는 오래 못 버텼어 내가. 너무 자꾸 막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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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내를 너무 많이 찾고 거의 막내가 없으면 못 돌아갈 수준이야. 그 정도면 막내가 대표해야 돼. 원래는 래쉬를 다 잘라서 쓰는데 오늘 너무 귀찮은 관계로 다 붙였습니다. 그래서 내가 다음 알바를 뭘 했냐면 이제 고향의 호텔에서 일을 했는데 고깃집, 레스토랑 이런 걸 하니까 학업에 좀 지장이 많이 가는 거야. 너무 힘들고. 그래서 좀 덜 힘든 걸 하자 했는데 거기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 아니다. 2순위로 힘들었어. 솔직히 고깃집이 제일 나아. 근데 이제 내가 마지막으로 했었던 알바가 편의점이거든. 편의점에서는 내가 19살부터 20살 넘어가는 해 거의 1년을 했었던 것 같아. 거기 아르바이트 했을 때 진짜 재밌었어. 막 번호도 겁나 많이 따이고, 아니 겁나까지 아니고 몇 번 따였어. 그리고 주변에 공사하시는 아저씨분들한테 인기가 되게 많았어. 왜냐면 담배 이름을 기억을 하는 거야. 누구 누구 오면은 그 담배 이름을 기억을 해서 항상 준비를 해놔. 그럼 너무 좋아하시는 거야. 그래가지고 막 팁도 받은 적도 많고 그랬었지. 근데 그 편의점 알바를 마지막으로 내가 이제 영어 과외에 대해서 알게 돼가지고 영어 과외도 야, 나 진짜 하루에 몇 탕을 뛰었는지 알아? 내가 그때 4개 5개 했었어. 일주일에 한 번 쉬었어. 그래서 그때 돈 꽤나 벌었지. 하, 열심히 살았다 진짜.
어쨌든 근데 나는 우리 부모님한테 되게 감사해. 부모님이 생각했을 때 필요한 것들 제외한 거는 모두 다 내 힘으로 하게끔 길러주셨고 내 자신도 좀 그런 자립심이 좀 있었던 것 같아. 근데 그 아르바이트를 여러 가지를 하는 과정에서 계속 업그레이드를 했었던 것 같아. 어떻게 하면 더 나은 알바를 할 수 있지? 어떻게 하면 내가 시간은 줄이고 돈은 더 벌고 그렇게 할 수 있지? 이런 생각을 정말 많이 했었던 것 같고, 근데 그때 진짜 내 몸은 아작이 났었어. 진짜 그때는 많이 쓰러지고 많이 힘들고, 특히 중간에 내가 어디 좀 안 좋은 영어 학원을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노동 착취를 좀 심하게 당했었거든. 지금에서 말할 수 있는데 거기서 노동 착취 시간도 정말 막무가내였고 약간 툭하면 전화해서 나한테 지랄을 많이 했거든. 나한테 화풀이를 좀 많이 했었어. 제일 황당했었던 거는 이제 좀 그만두고 싶어가지고 상담을 신청을 했어. 근데 자기가 10시인가에 끝나니까 그때 전화를 하래. 그래서 내가 그때 전화를 했는데 안 받았어. 그래서 내가 한 1시간 기다렸나? 11시에 전화를 해. 나한테 대충 개지랄을 하는 거야. 어떻게 선생님 지금 저 피곤한데 이 시간에 전화를 할 수가 있어요? 노발 대발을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니 근데 선생님이 이 시간에 전화 달라고 하셨는데 아무리 전화를 해도 안 받으셔가지고 전 기다리다가 이 시간에 전화 드린 거니까 선생님은 도대체 뭐 하는 사람이길래 뭐 했잖아 뭐. 결국에는 내가 하도 기가 막혀서 그냥 아, 네, 네 이러고 끊고 울었어. 근데 거기서 관둔 것도 진짜 웃겨. 너무 내가 힘드니까 휴가 갔다 오겠다고 하고 휙 여행을 가버렸어. 제발 잘리고 싶어서. 언제 올 거니? 오늘은 나오시죠? 이랬는데 내가 아니요, 저 못 갈 것 같다고 하니까 나한테 아, 선생님 그냥 앞으로 나오지 마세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넵. <laughs> 옆에 남자친구가 있었어. 전화 끊고 나 잘렸어! 예! <laughs> 이러고 같이 축팔을 들었어. <laughs> 드디어 잘렸어. Yes! 그러니까 물론 나도 완벽한 사람은 아니니까 나도 뭐 잘못을 했겠지. 근데 아무리 그래도 돈을 그렇게 주고 그렇게 굴리는 건 좀 아니지 않나. 근데 이게 눈화장을 먼저 하고 파운데이션을 바르면 확실히 엄청 완벽하게 베이스가 깔리거든요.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 언더 있죠. 언더는 파운데이션 다 바르고 그 다음에 하는 게 좋아요. 이제 립을 발라줄 건데 요즘에 내가 빠진 립이 하나 있는데 이거 진짜 좋아. 보습력이 진짜 장난이 없는데 엄청 오래가. 약간 탕후루 립? 어쨌든 이렇게 메이크업을 완성! 그래서 오늘 내가 에이미 금수저 논란, 유학생에 대해서 좀 풀어봤는데 어때? 좀 해소가 됐어? 되게 열심히 살아왔던 것 같아, 나름. 지금은 이제 감사하게도 너네 덕분에 내가 이 자리에 오게 되었고, 그래서 이제는 내가 부모님한테 혹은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내가 다 드리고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지금의 에이미는 과거의 에이미가 있기에 지금의 내가 있는 것 같아. 내가 그렇게 열심히 살지 않고 다양한 걸 경험해보지 않고 그랬다면 이 자리에 없지 않았을까?
공감하시겠지만 성공을 하고 싶으면 과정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 많은 일을 해보고 많이 깨져도 보고 사기도 <laughs> 당해보고 노동 착취도 당해보고 결국에는 그 모든 과정이 멋있는 현재의 나를 만들지 않을까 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girl, 이젠 내가 금수저야. Excuse me. 다음에 또 재밌는 썰 가지고 올게. Anyways, bye girlies.
Tryna get me down, but then I get on up into the sea I drown, and it won't.